네, 오늘은 가을송이 마지막 산행길에 한번 나와 봤습니다. 비록 이쪽 지방에는 거의 끝났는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아쉬움이 남아 가지고 이렇게 한번 더 송이를 한번 있는지 없는지, 네, 남아 있는지 한번 마지막 산행길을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오늘은 저기, 네, 우리 아는 형님하고 이렇게 두 사람이서 같이 한번 왔습니다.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산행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한 30분 동안 이렇게 산행을 해봤는데, 네, 송이는 뭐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잡혀서도 안 보이고요. 거의 송이가 뭐 끝난 것 같습니다. 네, 경북 쪽에서는 네, 거의 뭐 송이가 끝난 걸로 보이고, 뭐 저는요, 뭐 직장에 얽매이다 보니까 원래 한 두 번째인가요? 네, 두 번째인가 이렇게 산행을 했지 싶은데, 원래는 네, 송이 손맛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저는 또 뭐 꾼도 아니고 이렇게 뭐 초보자다 보니까 이렇게 뭐 아는 분들하고 이렇게 따라다니고 했는데, 원래 같은 경우는 바빠가지고 이렇게 딱 송이 나는 철에 다 바빠가지고 이렇게 산행을 하지를 못했습니다. 조금 더 둘러보고요. 네, 없으면은 뭐 하산을 해야 되겠죠. 네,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0월 초쯤인가요? 네, 모임이 있어 가지고, 네, 송이가 필요해 가지고 시장에 나가 봤더니만 1kg 조금 안 됐죠, 그때. 한 800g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그 당시에 10월 초 조금 지난 것 같습니다. 네. 28만원, 네, 28만원 주고, 네, 한번 사 먹어 본 적이 있습니다. 직접 제가 뭐 이렇게 뭐 시간이 없어 가지고, 산행을 뭐, 원래 뭐 잘 따지도 못하지만, 또 뭐, 바빠가지고, 네, 직장 때문에 바빠가지고, 이렇게 산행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뭐 산에서 따가지고, 네, 먹어본 적은 없고, 우리 지인분께서 송이를 따가지고 맛보라고 이렇게 주시기도 했고, 또 같이 뭐 먹기도 했습니다. 아, 정말 너무 아쉬움이 남는데, 이렇게 이 가을을, 이 송이를 보내기가 말입니다. 뭐 쭉 이렇게 둘러보고 있습니다만은, 네, 전혀 뭐 보일 기미가 없습니다. <laughs> 기분 같아서는 저 멀리서 활짝 핀 송이가, 아, 여기 있다, 나 여기 있다, 이렇게 할 것도 같은데, 기분상으로는, 네, <laughs> 그렇지만 아주 그런 기미는 전혀 안 보입니다. 네. 네, 조금만 더 산행을 해보고, 어떻게 뭐 하산을 하든지, 네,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랑 같이 온 지인분, 형님분도 아직, 네, 송이를 아직까지 그림자도 못 봤답니다. <laughs> 아, 거의 뭐 끝난 거라고 봐야 되겠죠. 네. 또 산행을 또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기는 거는 송이가 아니고, 네, 까마귀 <laughs> 울음소리 들리죠? 네, 까마귀가 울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1시간 넘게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만은 송이는 볼 수가 없습니다. 아, 정말 <laughs> 힘드네요. 그죠? 네, 아우, 힘듭니다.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뭐 그래 고생하면서 그래 따로 따로 다니냐, 뭐 사 먹으면 되지. 보통 이렇게 말씀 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. 네, 그렇지만 송이는 딱 봤을 적에, 발견했을 적에 그 느낌, 그리고 채취할 적에 그 느낌, 그거는, 네, 송이를 채취 안 해보신 분들은 그 느낌을, 네, 모릅니다. 아, 네. 뭐 거의 볼 수도 없고요. 같이 오신 분, 우리 형님분도, 네, 송이를 한 개도, 네, 발견 못했습니다. 혹시라도, 네, 한 개라도, 네, 볼 수 있을까 이렇게 하고 다녀 보고 있습니다만은 볼 수가 없습니다. 네, 조금 더, 네, 산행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산에서 주는 거는 우리 보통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선물이라고 그러죠. 네, 산신령님께서 주시는 선물인데 제가 아직 착한 일을 아직 뭐 많이 못했나 봅니다. 그래서 우리 산신령님께서, 네, 안 주시는 건가? <laughs> 네, 별 생각을 다 해봅니다. 조금만, 네, 더 산행을 해보고 또 어떻게 할 것인지, 네, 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의 뭐 하산을 해야 되겠죠. 뭐 제가 보기에는, 네, 거의 뭐 구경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.
마지막에 조금 있다가 한 번 더 영상을 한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2시간 정도 둘러보고 이제 하산하려고 합니다. 처음부터 예상을 했지만 역시 송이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. 조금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제가 이렇게 산행 사진은 처음 올리는 것 같습니다. 사진, 영상은 처음 올리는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담아봤습니다. 경북 쪽 이쪽 쪽에는 이렇게 여러 사람 얘기 들어봐도 거의 끝난 것 같아요. 송이는. 네. 송이 시즌은 끝난 것 같고 내년을 또 기대해 봐야 되겠죠. 그렇지만 산에 오니까 공기도 맑고 기분도 좋고 좋습니다. 아주. 일단은요, 오늘 오게 된 동기는 송이 나는 시즌에 일이 바빠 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지를 못했습니다. 산에를. 그래 가지고 너무 아쉬워 가지고 이렇게 끝난 줄 알면서도 이렇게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둘러봤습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